나들이 가는데 많이 설레셨습니까? 예, 혹시나 또 이제 다음날 비가 오지 않을까. 우리 학교 다닐 때 보면 운동회 하는 날은 꼭 소풍 가는 날은 꼭 비가 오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비가 그래도 오는 것 같습니다. 예, 오랜만에 이렇게 함께 버스 타니까 기분 좋으시죠?
네.
예, 오늘 나들이는요, 오랜만에 가는 것이고 해서 좀 짧게, 예, 그리고 남이섬으로 이렇게 오랜만에 한번 잡아봤습니다.
오늘이 가장 인생에서 좋은 날. 오늘이 가장 일생일대 가장 무슨 날? 젊은 날. 그래서 오늘이 가장 행복한 날. 맞습니까? 마인스 어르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엔돌핀이 그냥 팍팍 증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나오신 분들보단 여기 나오신 분들이 가장 오늘 좋고 가장 젊고 가장 행복한 날. 그런 날이 아니겠습니까?
네.
맞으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네.
여기 오랜만에 오셨죠?
네.
예, 오늘 나들이 오니까 어때요?
네, 젊은 시절에 한 번 오고 처음 오는데요. 공기도 좋고 날씨는 조금 쌀쌀하지만 그래도 너무 단풍도 좋고 환경도 좋고 최고입니다.
옛날엔 자주 왔는데 하도 온 지 오래돼서 모르겠어 하나도.
예, 뭐가 달라졌어요?
글쎄요, 너무 시설이 많이 늘었네. 오랜만에 나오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예, 너무 좋죠?
네.
예. <laughs>
그래서 아이 그냥 뭐 몸은 저거 해도 한번 나가보자 그러고 나왔지.
나오길 잘하셨네요.
네, 잘했어요.
예.
이래서 좀 바깥 구경을 좀 해야지.
예.
자주 나옵시다.
오늘 어르신들 다니시기에 날씨가 그렇게 많이 춥지도 않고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식사들도 맛이 있었죠? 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올해 나들이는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질까 해요. 그리고 정상적으로 이제 매달 가는 나들이는 내년 3월, 4월쯤에 이렇게 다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대신에 중간에 이제 추위에 지장이 없는 한 겨울에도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 어르신들 모시고 이렇게 차를 타고 멀지 않은 곳으로 또 이렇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들은 바에 의하면 이렇게 유람선 있잖아요. 그게 이제 여기 효정단지 내에는 내년 중순경에 이렇게 정식으로 들어오지만 그 전에 좀 소규모 한 30명 타는 유람선도 지금 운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제가 추진을 해봐가지고 되면 이제 그런 것도 타도 괜찮죠, 겨울에. 그래서 1시간 정도 이렇게 유람선으로 나들이하고 또 어디 그 선착장에 내려서 식사하고 이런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겨울 동안 너무 이렇게 실망하지 마시고요. 더 좋은 것도 우리가 마련해서 어르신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